근데 사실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조금 위협감도 느끼고 그냥 깜짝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 순간을 조금 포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쌤 이렇게 투시 많이 넣는 거 좀 힘들어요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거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에 경희대 채색 영상에서 예고했던 것처럼 다다쌤이랑 매니큐어 거울을 이용한 연출 채색까지 함께 볼 건데 오늘은 스케치 먼저 볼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우선 소재 설명부터 해볼게요. 이걸 소재가 있는데 거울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막 뭐가 많죠. 그리고 매니큐어. 매니큐어도 굴절이 굉장히 많은 소재예요.
안 잡혀? 진짜 초보 유튜버.
포기.
<laughs>
하여튼 이번에도 다다쌤이 설계선부터 쓰는 거를 한번 보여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번 스케치 영상에서는 저희가 뭘 알려드릴 거냐면 우선 1번 위치 크기 기울기를 예쁘게 잡는 법을 한번 다다쌤한테 물어볼 거예요. 왜냐면 이게 그냥 물체가 이렇게 있으면은 제일 예쁜 각도를 찾아서 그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두 가지를 같이 쓰는데 뭐 위에 뭐가 있는 게 더 예쁘고 어떻게 위에 있어야 예쁘고 그런 것들을 좀 알려주세요.
일단 위치 크기 기울기를 잡을 때는 확실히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이렇게 크기를 정해주시는 게 좋고, 저 같은 경우는 거울을 굉장히 크게 쓰고 그리고 매니큐어 본체가 중간, 그리고 이 솔 나오는 이 부분이 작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대중소에 대비를 줬고, 본체가 Z축이긴 하지만 살짝 그 깊이감이 많이 없기 때문에 거울로 좀 대축을 활용을 해줬어요. 그래서 촬영할 때 정말 이 끝부분이 이렇게 이렇게 촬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앞부분 묘사할 거리가 많은 부분을 좀 많이 보여주고, 물체 특성을 우리가 항상 활용하려고 하잖아요. 방향되는 걸 많이 보여줘야 되니까 이 부분이 좀 보이게, 좀 넓게 보이게 해줬어요.
그러면은 사실 이건 알겠어요. 이거 박스랑 원기둥 결합된 거 알겠어요.
맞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뭔가 애매한 여기 손잡이 약간 볼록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손잡이도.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친구들 멘탈이 탈탈탈 <laughs> 이렇게 탈릴 텐데, 이 주변에 이렇게 장식들 있잖아요.
네.
근데 얘네가 이 가운데 선 기점으로 데칼코마니잖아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이 부분은 원, 이 끝부분에서 직선.
수지선상에서 이렇게 직선.
네, 이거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잘 보면 이쪽 기준으로 이렇게 살짝 모여드는 직선이거든요. 그래서 곡선과 직선 구간을 좀 잘 파악해주시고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손잡이 같은 경우는 살짝 보면 이렇게 옆면이 이렇게 볼록해요. 이런 경우에는 그냥 박스로 잡아주시고 위에 반타원을, 반원을 그려주면서 볼륨감을, 맞아요.
배가 나온 것처럼.
볼륨감을 조금 넣어주는 게 조금 더 쉬운 방법이에요.
진짜 감으로 하면 안 되고 투시 하나하나 다 맞춰가시면서 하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이런 식으로 진짜 구조를 정확하게 알고 해야 합니다.
합니다. <laughs> 기초 디자인 항상 연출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순간 포착, 긴장감 넘치는 순간에 딱 포착하는 게 중요하다고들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내 눈 앞에서 이게 만약 이 카메라가 눈이라고 치면 이렇게 가는 거는 사실 별로 이렇게 긴장감이 느껴지지 않아요.
임팩트가 없죠.
근데 사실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 조금 위협감도 느끼고 그냥 깜짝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 순간을 조금 포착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쌤 이렇게 투시 많이 넣는 거 좀 힘들어요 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그거는 본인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맞아요.
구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 선을 땡땡이 많이 치고 <laughs> 안 나온 친구들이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이런 개체를 다양한 각도로 돌리는 거는 기본 도형을 돌릴 줄 알아야지 돌려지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육면체, 그냥 원기둥 이런 걸로 연습을 조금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확장선 그리고 계시는데 뭔가 이런 어둠의 위치나 굴절의 위치 같은 묘사거리들을 스케치 상에서 이미 잡아주셔서 거의 막 소묘를 하듯이 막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하면은 좋은 점이 뭔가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좀 형태가 복잡하고 굴절이 좀 많은 개체들은 스케치 때 좀 잘 해주지 않으면 진짜 채색할 때 진짜 말도 안 되는 묘사 때문에 형태가 잘 안 익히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형태에 따라서 묘사를 잘 그려놓고 가야지 채색할 때도 이 형태에서 나올 수 있는 묘사 그렇게 딱 나와요. 그렇지 않으면 형태가 이런데 묘사는 이렇게 나오는 이거 무슨 형태지? 라는 좀 의문이 들 수도 있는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어요. 계획이 없으면. 그래서 항상 계획은 중요하다. <laughs> 계획은 중요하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스케치뿐만 아니라 그런 뭔가를 연출하는 상황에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꿀팁들을 좀 드렸는데 다음에는 이 매니큐어랑 거울 채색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 그러면은 그때까지 몸 조심하시고 다음에 봐요. 안녕!